안녕하세요.
언니 이솔 반갑습니다.
동생 이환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약간 고가의 선물 추천 영상 이렇게 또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음.
안 보셨으면 지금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센스 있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가성비 저렴이 버전의 십만 원 이하 선물 추천 영상으로 찾아봤어요.
네. 어. 음. 십만 원 이하 가성비 제품으로 제가 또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사실 있거든요.
음. 오, 뭔, 어.
저희가 사실 최근에 또 이사를 하면서 집들이를 했는데 제가 <laughs> 선물 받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뭔데 이렇게 서두가 길죠? 네. 어.
바로 고급 수건이거든요.
어.
수건이 약간 도톰하고 좀 빵실빵실한 걸 좋아하는데 또 요즘에 디자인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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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또 제가 checkerboard 약간 중독자거든요.
아, 그쵸, 그쵸. 집에 뭐 방에 러그까지도 checkerboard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음.
근데 뭐 그렇게 좀 많이 사랑을 했는데 또 그 모양의 수건을 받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지.
음. 어. 음. 그래서 브랜드가 어디죠?
<laughs> 디어리얼이라는 브랜드고요.
음.
일반 수건보다 뭔가 좀 사이즈가 좀 크고 사실 촉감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어, 어, 두툼해.
어, 맞네. 아, 진짜 두툼해.
뭔가 호텔 수건 같은 느낌이랄까?
어. 그러니까.
두께감이. 백화점에 이제 수건 브랜드가 굉장히 입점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내가 어떤 영상에서 봤는데 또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또 트렌드 중에 하나가 삶의 질에 조금 일상적인 삶의 질을 좀 올리고 싶은 약간 이제 집의 여가 생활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평소에 개의치 않았던 베갯잎이라든지 이불이라든지 수건이라든지 칫솔 막 이런 생활 밀착력 제품들을 조금 퀄리티 있는 걸로 바꿔보는 게 이제 트렌드로 또 떠오를 거래.
음, 음, 어. 아, 어, 음, 음, 아, 어, 음, 아, 어, 그래. 그래서 이번에 또 청소기도 구매하시고 <laughs> 뭐 삶의 질이 상승한다면서 트렌드, 예, 트렌드에 민감하시거든요.
음. 음. 아, 네, 맞아요. 아무래도. 맞아. 네. 음. 태민녀, 태민녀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음.
근데 수건이 사실 진짜 선물로 좋은 게 이런 선물이 아니고선 바꿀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
어, 맞아.
그치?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교체 주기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걸 싹 버리고 또 새로 사고 막 세탁하고 이게 번거롭잖아.
어. 음. 어. 우리 집에 있는 수건 싹 바꾸려면 갑자기 불필요한 지출이 딱 나가는 듯한 느낌?
어. <laughs> 맞아. 그러니까 우선순위에 항상 밀리는 거지.
음. 맞아.
어.
그래서 누가 딱 선물을 해주면 그때 그 계기로 좀 신경을 쓰게 될 것 같긴 해.
응. 응. 어, 어.
저는 진짜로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 있어서 이거를 좀 가져와 봤거든요.
응. 오. 네. 이게 뭐예요?
짠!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 분리의 스톤 디퓨저예요.
네.
헉, 너무 예쁘지?
아, 아니, 분리 나 진짜 선물 많이 받았는데 이건 처음 보는데?
어, 처음 보지?
어.
이게 이제 금액대가 좀 있더라고. 십만 원 한 초반대 정도 하더라고.
음.
근데 확산력도 좋고 지속력도 너무 좋아.
어, 그래? 어.
이게 안쪽에 이렇게 스톤이 있어서 스톤 디퓨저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같이 리필 용액을 주거든요.
음.
그래서 그 용액을 뭐 조금씩 조금씩 덜어서 쓰는 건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닫아 있을 때는 향기가 안 날라가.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쓰는 시-, 그 시간 동안만 향기를 풍길 수 있어.
어. 열어놓으면? 아.
조절도 할 수 있어.
아.
세기를. 이거 세게 할 때, 적당히 할 때, 이렇게. <laughs> 진짜 이렇게 리필도 살 수 있어서 처음에만 이거를 이제 받으면 그다음부터 이제 리필만 사면 되는 거지.
<laughs> 어. 어, 너무 괜찮은데?
너무 괜찮지?
음.
거실 공간을 확 메울 정도의 향기가 이렇게 나오고 제 방에서 딱 열면 내 방이 또 향기로워지거든.
오. 어, 케이스가 너무 예뻐.
그치?
케이스가 약간 저는 주얼리 케이스를 들고 오신 줄 알았어요.
응.
약간 막 이어링 담고 하는 그런 건 줄 알았어.
어, 네. 음. 음.
되게 예쁜데? 약간 오브제 같기도 하고.
맞아.
네.
이거 너무 좋은 선물 같아요. 디퓨저 어때요?
어우, 너무 괜찮다.
연말에 딱 분위기 내기 핫하죠.
어, 요즘 또 스톤 디퓨저 많이 선물들 하시잖아요.
응.
근데 이거는 제가 본 스톤 디퓨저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그치.
어, 나도 갖고 싶다.
그래서 음, 생일 얼마나 남으셨죠?
너무 갖고 싶다. 음.
<laughs> 음.
<laughs> 전편에서는 또 약간 럭셔리한 또 조명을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어. 아, 네. 음.
오늘은 약간 가성비 조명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어. 맞습니다. 약간 가성비를 넘어 갓성비 그런 느낌인데 어, 너무 예쁘죠?
음. 아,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이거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렉슨 조명입니다.
어, 너무 많이 봤지.
그죠? 버섯 조명으로 사실 너무 유명한 그런 제품인데 여기 이제 사이즈별로 엄청 다양하고 컬러도 진짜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서 음, 여기가 뭐 골드부터 뭐 red, blue, green 엄청 많고 너무 선물하시기 딱 좋아요.
<laughs> 어, 어, 어. 어, 이 부분을? 아, 아, 선택폭이 많구나. 음. 어, 이거는 무슨 사이즈야?
이건 라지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살짝 금액대가 이것도 십만 원 아마 초반대 정도 할 텐데 어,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할 거야.
아, 라지구나. 어, 어. 작은 사이즈는 한 삼, 사만 원대였나? 어.
근데 작은 사이즈는 또 엄청 작아서 이게 이제 공간을 어떻게 좀 연출을 할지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중요한 건 선택폭이 엄청 많고 이걸 받는 사람은 어?
음. 아. 어. 어,
이거 그거 안다는 거.
어, 어.
사이즈 작은 거는 약간 컬러가 있는 거 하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어, 포인트용으로.
음, 소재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또 이거는 이렇게 조명 체인지도 <laughs> 이렇게 컬러 체인지도 되니까 네, 눌러주면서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음. 아. <laughs> 네네. 직접 눌러주시면서. 네네.
그래서 렉슨 조명 나는 생일 선물로 이제 친구들한테 그 카카오 선물하기로 선물할 때 몇 사람한테 선물을 해봤었거든?
어. 음. 음, 음. 어, 어, 어.
근데 다들 만족도가 엄청 좋아.
아, 그래.
응.
무슨 사이즈 줬어?
거의 뭐 스몰에서 미디움 많이 해준 것 같아.
스몰 미디움 정도?
어, 스몰 미디움.
음.
이제 기프티콘으로 이제 선물 딱 주고받을 때 보통 이제 그 정도 금액대 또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어. 그, 맞아, 맞아.
십만 원 이하로 좀 감성 있는 선물 딱 좋다는 거.
음. 음. 요거는 중간에 끼워 넣기 한번 하고 싶은데 핸드폰 케이스 사실 케이스티파이 사실 제품 거의 다 주변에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응. 응. 어. 응. 아.
오, 근데 그게 <laughs> 약간 또 내돈내산 하기는 약간 어, 은근히 비싸서 이거 선물로 받아도 좋을 것 같다.
맞아. 음. <laughs> 네. 비싸, 비싸. 어. 그래서 너무 좋은 게 보통은 핸드폰 사면 또 이 년 쓰잖아.
어, 그치, 그치.
만약에 바꾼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딱 선물해주면 거의 진짜 이 년 뽕 빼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선물.
그럼 어. <laughs>
저는 사실 이거 저희가 키우는 고양이랑 닮아서 제가 제 돈 재산했는데 비싸요.
고양이. 네.
칠만 뭐 팔만 원 해.
그니까.
근데 이게 진짜 내 돈으로 사기 너무 아깝지만 있으면 되게 잘 써.
음, 음.
그게 뭐 안에 이니셜 같은 거 막 할 수도 있잖아.
어, 음.
그래서 진짜 연말 선물로 약간 좀 의미 있는 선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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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커스터마이징 해서 그런 선물 좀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자꾸 막간을 이용하는데 <laughs> 티 같은 거 전 또 티 종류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티, 거의 카페인 중독자처럼 티를 드시거든요.
아, 요즘 이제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연말 시즌에도 따뜻한 티 한 잔.
네. 어,
카페에 가시면 칠천, 팔천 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집에 티가 있으면 칠천, 팔천 원 아낄 수 있다.
어, 네.
그런 의미에서 포트넘 앤 메이슨 뭐 이런 티라든지 아니면은 뭐 너무너무 유명한 티더블유지 티 뭐 컬렉션이라든지 아니면 또 커피에 드립 커피 같은 거 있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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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립백 그런 걸로 또 바차 커피 막 이런 좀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이런 것들 연말 선물로 받으면 은근히 또 괜찮아.
어, 아,
한 삼, 사만 원대?
삼, 사만 원대.
음, 삼, 사만 원대.
어, 그럼 한 두 세트 정도는 하면, 음, 그러니까, 어, 맛이 많으니까.
너무 좋지. 뭐 맛 다르게 해서 헉, 그렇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요즘 이런 날씨에 사실 이제 너무 건조하고 또 이러다 보니까 저녁에 따뜻한 차 한 잔 하면은 약간 몸이 약간 릴렉스 되면서 이제 목에도 또 좋고 힐링한 또 시간을 <laughs> 가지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어, 맞아. 음. 음. 연말 시즌 좀 추워질 때 따뜻한 음식 생각날 때 사실 티를 뭐 좋아하지 않다, 않다고 하더라도 선물을 계기로 또 입문할 수도 있는 거니까 특별한 이런 또 경험을 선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어. 네.
음.
그리고 마지막 추천템은 겨울을 위한 방한 제품이에요.
어. 아, 응.
목도리랑 약간 장갑 이런 세트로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
오. 그리고 귀여운 것도 너무 많아.
오, 오, 뭐 이미스나 뭐 그, 어, 그런 브랜드에서 다 이렇게 세트로 많이 출시를 하더라고요.
응. 어. 아크메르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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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선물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것도 너무 괜찮지.
어그도 뭐 여성분들, 남성분들 할 것 없이 너무나 잘 신는 제품이고.
음, 음, 음. 뭐 이번에 저희가 같이 구매한 게 사실 타스만이거든요.
음, 맞아.
어, 그거 이제 면세에서 사실 너무너무 좋은 금액대로 잘 get했는데, 저는 뭐 갖고 싶냐면요, 어그 귀마개 다시 너무 갖고
음, 잘 get했죠. 음, 그런 슬픈 이야기. 어. 아, 어, 어그 귀마개는 얼마예요?
한 십만 원대 정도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가볍게 선물하실 수 있는 연말에 그래도 좀 가성비 아이템으로 선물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를 좀 해드려봤어요.
음, 음, 맞습니다.
어땠어요, 오늘?
오늘요? 그냥 얘기하면서 다 갖고 싶었고 또.
<laughs> 아, 또 갖고 싶고.
<laughs> 그리고 또 진짜 제가 이제 젠- 진짜 만족했던 제품을 또 추천을 드리기도 했어서 참고하시고 또 좋은 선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어. 아, 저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하나 갖고 싶어요.
어, 렉슨이요?
네.
음.
<laughs> 혹시 뭐 선물 고르는데 궁금하거나 어려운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제 답변 해주실 거예요.
그럼 음. 음. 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히려 좀 다양하게 이런 것도 좋지 않아요?
음.
하면서 평소에 조금 받으셨던 선물 중에 너무 만족스러웠던 선물 오히려 저희한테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또 나중에 wishlist로 담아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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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런 거 해가지고 이제 또 서로 생일도 챙겨야 되고 저희도 좀 행사가 많아요.
네. 그쵸, 그쵸.
<laughs> 자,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음. 음. <laughs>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